아침에 운동하는 직장인들은 은은하게 도른자들이라고.
Good morning, Loki. 너 아침부터, 어? 새벽부터 오늘 그랬을까? 응? 왜? 뭘 원하는 게 있을까나? 아, 스페이어 나가리! 오늘 화창한 모닝이야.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갑다고. 로키야, 그만 식물을 잡숴줄래? 그거 너한테 좋지도 않거든? 근데 언니는 마지막으로 유산소를 하러 가야 돼. 오늘은 제 일주일 프로젝트의 막이 내리는 마지막 날이에요. 컨디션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제 좀 늦게 자가지고. 하지만 마지막이니만큼 불태워야겠죠? 어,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나도 몰라요. 아무튼 간에 제가 일주일 동안 아침 공복 유산소를 해봤거든요. 제가 시간은 많이 없고 아침에 하고 또 씻고 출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딱 삼십 분 정도 어, 뭐 인터벌도 해보고 incline 이바에 해가지고 빨리 걷기 하는 것도 해봤거든요. 근데 incline 이바에서 빨리 걷기가 칼로리가 진짜 많이 타더라고. 그리고 그건 진짜 십 분 안에 등이 삐질삐질 땀이 나기 시작해. 제가 땀이 나는 인간상이 아니거든. 근데 그렇다라는 거는 굉장히 효과가 있다는 거 아닐까. 십 분 안에 하기 너무 하기 싫어지는 거 있죠. 아, 졸라 하기 싫다. 그런 느낌이었어. 마지막 수확을 거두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러닝하러 Let's go!
십 초. 사, 삼, 이, 일. 완료! 아씨. 아, 잘했어. 수고했다. 자, 영상을 짧게 보고 오셨으리라 믿습니다. 믿어요? 믿어요, 당신을. 음. 그래서 좀 부족한 내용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더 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래서 저는 일주일간의 아침 공복 유산소 챌린지를 마무리했고요. 결과적으로는 총 오 파운드, 한 이 킬로그램 정도를 뺐어요. 물론 이렇게 뭐 다른 데 보셨던 거에 비해서 어 뭐야 뭐 별로 안 뺐네 그럴 수도 있고, 한데 제가 사십칠 킬로그램 정도 나갔던 몸이고 좀 살이 있었으면은 좀 더 빠지는 게 더 드라마틱했을 텐데 어쨌든 그런 부분은 아니었어서 그랬던 것 같고요. 아침에 공복 유산소를 딱 삼십 분 했잖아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진짜 나는 딱 삼십 분만 해보자. 그게 목표였어.
더 그거 이상으로 하기에는 아침에 시간도 없고, 그리고 유산소를 그렇다고 저녁에 하자니 저녁 운동을 이미 하는 게 있었어가지고 그러면 너무 시간이 길어지잖아요. 운동하는 시간이. 한 번도 제가 다이어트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되는 대로 살았던 몸뚱아리인지라 처음이었어요. 그렇게 살 빼자 해서 해, 빼본 게. 저는 직장인이고요. 회사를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는 게 곤욕이에요. 아침에 일어나서 뭘 한다라는 거는 제 사전에는 없는 일이었죠. 항상 계획은 하지. 근데 제대로 한 적은 없어, 사실. 처음이었어요. 이렇게 한 게. 그래서 유산소를 했던 이유는 뭐냐면, 제가 팔, 다리는 얇은 편인데 유독 뱃살이 어릴 때부터 항상 뱃살이 있었어. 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 뱃살이 게으름으로 인해서 잘 움직이는 몸이 아니어가지고, 어떤 사람들 보면은 막 시도 때도 없이 계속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시도 때도 없이 앉아있거든요. 뱃살이 없는 날이 없었어요. 항상 있었어요, 뱃살. <laughs> 자랑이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제 제가 운동을 요즘 열심히 하는데, 다른 데는 근육이 조금 이렇게, 이렇게 팔 맞아 봐라. 살짝 이게, 이게 보이고 하는데 뱃살은 미미한 거야. 뭐, 뭐 이거 지방을 걷어내야 안에 뭐가 어, 네모난 게 있든 세모난 게 있든 보일 거 아니야. 안 보이잖아, 살 때문에. 그럼 어쩔 수 없었지. 공복 유산소가 살을 되게 잘 빠지게 한다면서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싶었어. 근데 항상 조금 하다가 말고 조금 하다가 말고 였었어가지고 이번에는 딱 기간을 정해놨지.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딱 일주일 동안 아침에 삼십 분 하고 회사 가자. 정확하게 내가 목표 설정을 해놨어요. 그리고 또 빠른 결과를 보고 싶기도 했고, 그래서 아침 운동을 택한 것도 있고 공복을 택한 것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따 하던 다른 운동은 뭐가 있었냐면, 제가 회사 끝나고 월, 화, 목, 금 헬스장을 갔거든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근력 운동을 했어요. 제가 원래 이거는 운동을 하던 거였고 그 이상으로 유산소를 좀 해야 되겠다 싶어서 아침에 했던 거예요. 그리고 식단은 딱히 안 했어. 일반식을 먹었고, 뭐 고기는 항상 챙겨 먹었고, 어쨌든 근력을 계속 하기 때문에 제가 밥 양이 많아요. 밥을 많이 먹어. 그래서 밥 자체 양을 조금 줄였어요. 원래 먹던 거에서 삼분의 이 정도만 먹었어요. 그래서 밥 자체 양만 줄였지 다른 거는 일반식이었어요. 간식도 먹고 빵도 먹고 다 먹었어. 운동 방법! 인터벌이 좋다면서요? 그래서 인터벌 했잖아. 어떻게 해야 될까 잘 몰라가지고 처음에 삼 분 걷고 삼 분 뛰고 삼 분 걷고 삼 분 뛰고를 계속 반복을 했단 말이죠. 걷고가 그냥 걷고가 아니라 좀 빨리 걷기. 제가 그걸 하고 나니까 막 개운은 해, 개운은 한데 어, 뭔가 조금 더 힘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좀 너무 쉬운가? 이런 느낌이 들어서 그 다음 날에는 인클라인을 주고 좀 빨리 걷기 하는 거가 방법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했더니 그거는 칼로리 소모가 조금 더 나오더라고요. 아, 이렇게 해야겠다 해가지고 인클라인으로 해가지고 저는 유산소를 했었고요.
미국에서 요즘 유명한 인클라인 그 유산소 방식이 뭐가 있냐면 인클라인을 십이로 두고 속도는 삼 miles per hour 그리고 삼십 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삼으로 두고 걸어보니까 안 되는 거야. 아직 그렇게는 안 되는 거야. 다리가 찢어질 것 같은 거야. 삼 말고 이 점 오에서 시작해서 서서히 올라가는 거로 했었어요. 초반에는 이 점 오에서 대부분 있다가 마지막쯤에 이 점 육, 이 점 칠, 이 점 팔, 삼 점 영 뭐 이렇게 갔는데 마지막 날에는 오 분에 하나씩 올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운동이 확실히 더 되더라고. 처음부터 그렇게 했으면 더 운동이 많이 됐겠지만 저는 뭐 간단하게 조금만 살을 빼려고 했던 거고 실험을 해본 거였지 막 이걸 내가 기필코 어떻게 하겠다 약간 요렇게까지는 그런 목적의식은 없었어가지고 아, 이 정도면 됐다 였어요. 너무 나를 힘들게 하지 말자가 나의 또한 목표였기 때문에 이전 영상들 한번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내가 요즘에 제정신이 아니에요. 오락가락해. 좋았다가 나빴다가 힘들었다가 막 번아웃이 온 것 같았다가 아무것도 하기 싫다가 뭐라도 안 하면 불안하다가 아주 그냥 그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한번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넘어가봐요. 그리고 아침에 운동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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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제일 힘든 것 같아. 눈 뜨면서 아, 이거 해야 되나? 꼭 해야 되나? 내가 이걸 해서 누구한테 보여준다고? 내가 이거를 하고 안 올리면 되잖아? 이런 모든 달콤한 얘기들이 내 머릿속에 이렇게 들어와 앉아있어, 아침에. 어쩔 수 없잖아. 너무 힘들잖아. 안 하던 짓 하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아, 그냥 일주일이니까 진짜 딱 일주일만 하는 거니까 일어나자. 이게 만약 끝을 안 정해놨으면은 아, 포기했을 거야. 근데 끝이 정해져 있으니까. 그리고 요일수가 점점 가잖아요. 수요일이고 목요일이고 목요일이면 뭐 거의 다 한 거잖아. 그거를 딱 정해놓으니까 할만하더라고. 그래서 어떻게든 해보자. 그래서 일주일을 기어코 갔죠. 그러고 나서 운동을 하고 나오면 확실히 몸이 가볍고 개운은 하더라. 응, 이제 피가 싹, 이제 머리끝까지 피가 싹 돌아서 그런지 약간 청량? 이런 느낌? 아침에 딱 운동하고 딱 나오면 뭔가 이게 나에게 송글송글 맺혀진 땀, 그리고 나는 아침에 운동을 한 이런 프로페셔널한 멋있는 이 시대의 여자다 이런 느낌에다가 이제 땀 쫙 빼고 나니까 이제 뭔가 몸도 가볍고 청량하고 기분 좋아. 제가 원래는 밤에 샤워를 하거든요. 밤에 운동을 하니까. 운동을 하니까 아침에 샤워를 할 수밖에 없잖아. 아침에 샤워하고 하면 이제 바디로션 바르고 하니까 몸에서 좋은 냄새가 계속 나는 거야. 그렇다고 내가 안 좋은 냄새가 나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내가 느낄 정도로 이렇게 막 좋은 냄새가 나는 거는 아니었었나 봐요. 그렇게 하니까 아침에 좋은 냄새가 나니까 좋은 거야, 내가 또. 근데 단점은 하나가 한 열한 시쯤 되면은 너무 힘들어. 열한 시가 고비야. 그리고 열두 시 됐으니까 밥 먹어야죠. 밥 먹고 나면 이제 밥을 먹었으니까 조금 다시 힘이 나. 그러다가 한 세 시쯤 가면은 이제 사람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이거를 정말 꾸준히 매일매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게 없겠죠. 근데 나는 그런 게 아니었기 때문에 너무 힘들었어. <laughs> 너무 졸리던데? 미치는 줄. 그것 말고는 다 솔직히 좋은 점만 있지 않겠어요? 아침에 그렇게 운동하고 피를 싹 이렇게 머리끝까지 돌려가지고 나오면 이제 피가 이제 깨끗해지는 느낌을 받으면서 땀을 쏙 빼고 아침에 샤워를 착 하고 가면은 나는 이 시대의 여성, 아침에 운동하는 나는 직장인, 나는 멋있는 사람, 약간 이런 느낌이 들죠. 근데 제가 아는 언니가 그러더라고. 아침에 운동하는 직장인들은 은은하게 도른자들이라고. 근데 그게 이해가 가요. 아침에 운동하는 거 너무 힘들고 직장인들 힘들죠. 하루 종일 또 직장 갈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침 운동까지 했다. 와, 대단한 사람들인 것 같아. 하지만 나는 칠 일 체험으로 만족하겠어요. 나중에 머리를 한 대 어디에서 탁 쥐어박고 아, 운동을 아침에 더 해야지 하는 그런 상황이 오면은 또 모르겠지만 그 전까지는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그때 이후로 시간이 꽤 흘렀거든요? 아직 유지를 잘 하고 있어요. 지금 백일, 백이에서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사진을 보셨다시피 뭔가 비스크리하게 보이긴 했어요. 배에 있는 체지, 체지방이 조금 많이 걷어진 느낌이 났고요. 어쨌든 이제 뱃살을 빼보자 한번 해봤어요. 근데 아직 뱃살은 존재해요. 그게 사라진 게 아니야. 아니, 사람이 뱃살이 있을 수 있는 거잖아? 어떻게 다 없고 살아? 막 체지방률 막 십 퍼센트 미만이면 행복한가? 난 그건 잘 모르겠던데. 내가 건강한 게 목표인 거잖아요. 첫 번째가 건강한 거고, 두 번째가 이제 미용 목적인 거고. 먼저 건강해야 되는 거는 모두에게 해당되어지는 말인 거고, 그 다음 미용적인 부분은 각자 다른 기준을 갖고 있을 수 있는 거잖아. 뭐 나는 이대로 만족해 하는 사람 있으면은 그 사람이 건강만 하다면은 살이가 있든 뭐가 살집이 있든 무슨 상관이야? It's okay. 그래서 저도 이제 어쨌든 근육을 늘려보고자 열심히 운동하고 있으니까네. 어, 그래요. 미용 목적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좋지만 특히 여름 다가오잖아. 그럼 또 이제 홀라당 홀라당 벗어야 되니까 이렇게 살 빼는 거 너무너무 좋고, 저도 처음 해봤지만 이게 살이 빠진다는 거 증명이 됐어. 진짜 그렇게 빠지더라고. 나도 깜짝 놀랐어 사실은. 근데 음, 건강한 게 제일 먼저인 거. 건강하게 우리 빼도록 해봐요. 우리 건강하게 한번 살아보도록 해봐요. 알았죠? 음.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은은하게 아름답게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